윤건영 의원. 그간 참았습니다. 그 선택에 동의할 수는 없지만 어차피 야권의 후보로 나오신 분이니까요. 최소한의 상식은 지키지 않을까 하는 실날 같은 기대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습니다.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재판 결과를 놓고 대통령을 끌고 들어가는 글을 보니 제 판단이 착오였던 듯 합니다. 우선 대통령이 책임지라는 이 글이 윤 후보 본인이 직접 쓴 글인가요? 누가 써준 글인지도 모르겠지만 정치인의 글은 자신의 언어인 만큼 결국은 윤 후보 본인의 생각을 담고 있을 것입니다. 첫째, 태도가 놀랍습니다. 먹던 우물에 침 뱉는 것은 최소한의 사람의 도리가 아니라는 옛 어른들의 말씀이 떠오릅니다. 정치인이기 전에 인간이라면 기본 도리는 지켜야 하니까요. 둘째, 진짜 검사 출신이 맞는지 의문입니다. 검찰총장을 하신 법조인이라면 정치 공세에 있어 최소한의 팩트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김 지사의 최후 진술문을 한 번이라도 읽어보았는지요? 그 진술문에 담긴 수많은 반대 증거는 왜 무시하는지요? 국정원이라는 국가기관이 동원된 댓글 조작과 드루킹이라는 개인의 일탈이 어떻게 비교 대상일 수 있단 말입니까? 셋째, 화장실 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른 당당함이 기가 찹니다. 윤 후보가 지금 주장하는 대로 그토록 심각한 일이라면 서울지검장과 총장으로 있을 때는 왜 한마디도 안 했습니까? 더 높은 자리가 눈앞에 있을 때는 불의를 보고도 침묵하는 것이 윤 후보가 말하는 정의입니까? 보기도 민망한 일일 뿐 아니라 완벽한 자기 부정입니다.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. 벌써부터 조급함을 보이고 흔들려서야 되겠습니까? 검찰총장 출신의 대선 후보 직행이라는 불명예까지 감수하면서 나온 선거인데 이 정도에 흔들리면 안 되죠. 정도를 걷기 바랍니다. 반문재인 프레임에 집착할수록 추락의 속도는 더욱 빨라질 것입니다. 이번 글과 같이 근거 없는 무리한 정치 공세만 일삼는 후보는 결코 국민의 마음을 얻을 수 없습니다. 윤건영.